안녕하세요, 고수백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장기박보 초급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한이 이기는 수법, 한이 최단 시간에 이기는 수법 찾기. 지금 기물이 좀 불리하기 때문에 이길 수 있는 찬스가 지금 왔어요. 이런 찬스에서 느닷없이 별안간 갑자기 이겨버려야 됩니다. 어떤 수법이 있을까요? 최단수로 이기는 수법 찾기. 한번 어떤 수가 있는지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마장을 한번 쳐볼까요? 이렇게 마장. 마장을 치면은 옆으로 가겠죠? 그럼 이 마가 어디로 갈까요? 어디로 가서 장을 쳐야 되나? 이쪽으로 한번 장을, 마장, 차장, 포장. 아이고, 난리가 났네요. 그럼 옆으로 가야겠죠? 그 다음에 무슨 장을 또 쳐야 되나? 차장. 그럼 올라오고, 음흠. 다시 차장, 다시 가고. 아, 이건 뭐, 이 왔다리 갔다리 이거 안 되죠? 이거는 이거. 이 마가 또 장군을 칠 수가 없으니까요. 음흠. 그럼 다시 한번 장군. 이번에는 위로 올라가 볼까요? 장군, 차장, 포장. 그러면은 이번에는 말을 피해서 갈까? 어떻게 갈까? 이렇게 그냥 갑시다. 예. 그러면은 여기서 차장을 치면은, 차장을 치면 옆으로 가죠. 음? 또 장을 쳐야 되는데 이렇게 칠까요? 그럼 다시 가고. 에헤이, 이 사람이 마장을 치면 이번에는 차로 막을까요? 차로. 아, 귀찮으니까 차로 막고 양쪽을 걸어요. 그러면 이제 아이고 없네. 안 되겠네요, 이것도. 아이고, 머리 아파요, 머리 아파. 머리 아프니까 제가 아주 간단하게 이기는 방법을 풀어보겠습니다. 일단 간단하게 최단수로 이기는 방법 한번 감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차로 장군. 차장이면은 뭐 할 거 없죠? 올라올 수도 없고 먹어야 돼요. 마로 뜨면서 포장. 자, 궁이 한번 어디로 가실래요? 어디로 가? 아이고, 갈 데가 없습니다. 바깥으로 나가야 돼요. 아유, 나가지도 못하네. 아웃이죠? 이렇게 두 수로, 단 두 수로 하니 통쾌하게 이기는 수법입니다. 이렇게 해서 최단수로 이기는 수법을 알아봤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